안녕하세요. 시골다큐 시골가서 살자입니다. 아, 벌써 오늘 아침 일찍 어, 참깨밭에 나왔는데, 어, 오늘 참깨밭에 왜 나왔냐 하면은 지금 자 참깨 어느 정도 어, 수확기가 다 되어 가고 어, 있어서 어, 참깨 끝순을 좀 쳐볼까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. 어, 왜냐하면 위에 요렇게 보면은 어, 이제 꽃이 피는 어, 이놈들은 사실은 쉽게 말하면 이제 쭉뜨기 밖에 안 된다는 거죠. 어, 그리고 요렇게 밑에 알찬 거만 어, 이 튼튼하게 여물게 하기 위해서 요렇게 끝순을 잘라줍니다. 어, 그러면은 아래쪽에 어, 연결한 참깨들은 어, 토실토실하게 어, 잘 여물 것 같아서 어, 저희들은 이렇게 어, 끝순을 번거로워도 이렇게 끝순을 쳐주고 있습니다. 어, 올해 뭐 날이 이렇게 가물고 하다 보니까 어, 깨가 그런 대로 음, 된 것 같아서 어, 지금 참깨 끝순을 잘라주고 있습니다. 어, 보시면은 요렇게 이렇게 위에 지금 자라는 것들을 순을 요렇게 이렇게 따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아래쪽 어, 이렇게 깨가 확실히 쭉대기가 좀 적겠죠. 어, 요렇게 잘라주면은 아래쪽이 어, 잘 연글 거라 어, 요렇게 생각해 봅니다. 아침에 이렇게 나왔더니 어, 꿀벌들이 지금 꽃, 꽃을 따고 있으니까 난리입니다. 그때 말로 내 밥을 왜 떼내 삐냐 이거죠. 아, 한번 보십시오. 이 아침에 이 양봉 꿀, 꿀벌들이 오늘 어 우리 토종벌도 날라온 것 같습니다. 아, 요놈은 요놈은 토종벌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요놈은 토종벌 같습니다. 양봉하고 조금 색깔이 틀리죠. 어, 지금 꽃순을 따고 있는데 이 벌들이 벌들이 난립니다. 바, 밥을 떼내 빈다고. 그래도 어, 또 하나 걱정은 이 잘못하다 이 벌에 쏠 수 있습니다. 아, 이놈들이 대단합니다.
오오오 한번 보십시오. 벌, 벌이 바글바글, 양, 양봉벌들이 바글바글 합니다. 아, 이놈들 아침부터 일찍 나와가지고 지금 꿀을 따겠다고 꿀을 모으고 있는데, 아, 제가 이렇게 좀 더, 어, 참깨 꽃핀 부분 끝순을 다 잘라주고 나니까 어, 이 벌이 안 쏘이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놈 지금 부지런합니다. 그죠? 아유, 미안하다 벌들아. 그래도 어쩌, 어쩌겠니? 나는 꽤 그 꽃순을 쳐야 되는데 일단 남은 거라도 먹으렴. 어, 요렇게 대충 참깨 끝순을 다 지금 잘랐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요렇게 보시면은 지금 오늘 요렇게 끝순을 꽃이 핀 상태에서 지금 자른, 자른 게 있고, 어, 저번에 요렇게 살짝 먼저 요렇게 끝순을 요렇게 해서 끝순을 자른 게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끝순을 자르고 난 뒤에 요렇게 모든 지금 참깨 어, 열매가 이렇게 통실통실하게 지금 잘 여물고 있습니다. 보편적으로 이렇게 끝순을 자를 때는 뭐 제일 아래쪽 두고도 보통 열다섯 마디 어, 요 정도에서 요렇게 끝순을 잘라주고 있습니다.